그 다음에 제29분에 위적정분이라. 위가 극하다, 적정하다, 은은하다 그런 부분이에요. 수보리야 약 유인이 은하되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 향래 약가며 약작 야와라 하면 여래께서 오신 적도 있고 가신 적도 있으며 여래께서 앉으신 적도 있고 누운 적도 있다라고 하시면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도솔천 내원궁에 계시다가 호명보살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계시다가 사바세계에 오셔서 마야 부인의 몸을 빌어서 룸비니 꽃동산에서 4월 8일 태어났다 하니 오신 거 아니야. 또 그걸 다 떠나서 금강경을 설하기 위해서 대중이 있는 곳에 와서 앉으셨다. 응? 또 설하고 가셨다. 있단 말이야. 분명히 거래가 있단 말이야. 우리의 본상에서는 거래가 있는 거예요. 또 때로는 앉으시기도 하고 때로는 누우시기도 하셨단 말이야. 돌아가실 때도 우협으로 오른쪽으로 누워서 돌아가셨단 말이야. 응? 와불이 우협으로 안 돼 있고 좌협으로 돼 있으면 부처님이 아니요. 응? 와불 조성하는데 부처님을 우협으로 하지 않고 좌협으로 하면은 누워서 돌아가신 게 아니고 열반상이 아니고 살아있는 모습이야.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부처님의 상호거나 오른쪽으로 딱 해서 돌아가시다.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도 누울 때 왼쪽보다 오른쪽으로 눕는 게 좋다 그랬어요. 편안하다고. 부처님이 다 알아서 가신 거야. 당신도 그렇게 누워서 가니까 편안하니까. 그러니까 굳이 좌탈입망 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가장 성스러운 죽음은 부처님처럼 딱 누워서 가시는 거예요. 등은봉 선사는 누워서 가시고 앉아서 가시고 서서 가시고 하니까 그래 이렇게 간 사람은 없지 하고 물건함을 써가지고 딱 거꾸로 매달려 가버렸다. 응? 이래 가도 저래 가도 가는 건 마찬가지라. 응? 그냥 자연스럽게 정천입지 안행비직 아니요? 머리는 하늘로 다리는 땅을 밟고 서 있고, 응? 비직 안행이라 코는 곧고 눈은 옆으로 딱 그냥 편안하게 그냥 가는 거죠. 이렇게 죽었다고 해서 도가 높고 저렇게 죽었다고 해서 도가 낮고 이건 없습니다. 사리가 나왔다고 해서 도가 축출하고 사리가 안 나왔다고 해서 도가 없고 이건 아닙니다. 나올 수 있는 사리를 안 나오게 하는 것도 그것도 도거든. 그렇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상중생이라서 뭐 나와야 돼. 그러니까 굳이 나오는 걸 갖다 내버리지는 말라고. 부처님도 그거 다 필요 없었는데 49년 동안 한 말씀도 설하지 않았으니까 사리조차 필요 없는데 엄청난 사리를 시연하셔서 사바세계 중생들을 제도하는 방편으로 썼잖아요. 사리나 경전이나 부처님이나 똑같이 받들어 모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나오고 안 나옴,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음, 거기에 큰 차이를 둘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혹 오시기도 가시기도 앉으시기도 누우시기도 하셨다 하면 신불해소설이니 이것은 나의 말한 바 뜻을 모르는 거다 말이에요. 무슨 레면 레지 레에 집착하고 거면 거지 거에 집착하고 좌면 좌지 좌에 집착하고 와면 와지 와에 집착하는 행주자와에 집착하고 레그 자와에 집착하느냐 말이에요. 예? 그건 내 말을 잘못 이해한 거다 말이지. 예. 하이고요. 무엇 때문이냐? 여래자는 무소 종래며 영무소골세 고명여래니라. 여래라고 하는 것은 본래 온 적도 없고 도솔천을 떠나서 사바세계 온 적도 없고 룸비니 동산도 없고 룸비니 동산에 태어난 적도 없고 마야부인도 없고, 응? 없다 이거. 영무소근이라 오지 않았는데 갈 리가 없잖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왔기 때문에 가거든. 법신은 무거무래잖아요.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금강경에서는 다 떨어버리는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응? 확 잘라버리는 거예요. 어떤 이는 금강경을 진공묘유의 사상이라 하는데 그건 확대 해석한 거예요. 부처님의 설법을 라인별로 보면 진공의 사상이라 볼 수는 있어도 묘유의 사상이라고까지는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면에 진공은 묘유를 전제한 것이에요. 진실로 탕탕 비었다 라고 하는 것은 뒤에 진짜 있다, 아주 신기하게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한 것이지만은 다만 금강경 반야경에서는 철저하게 빛만을 강조했다, 이렇게 보셔야만 돼요. 묘유의 세계는 화엄이나 법화에서 보여줄 세계라. 응? 마지막 카드다 이제. 그러니까 철저하게 비면 신기하게 존재한다는 거죠. 더러운 것은 싹 쓸어 없애버려야 진짜가 있어요.
냉장고 속에 더러운 거 있으면 싹 치워버려. 세계 들어오지. 그거 아깝다고 차곡차곡 채워놓으면 천년 말년 그것만 더러운 것만 있는 거라. 싹 치워버려야 되거든. 그게 진공이라고. 그래 진짜가 자리를 하지. 그러니까 금강경은 진공의 어떤 부분의 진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쫓아온 바도 없고 또한 쫓아온 바가 없으니까 갈 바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래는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고 앉은 적도 없고 누운 적도 없다 그랬어요. 야부가 이러한 부처님에게 이제 예배를 해야 된다. 응? 오신 적이 있는 부처님에게는 절을 할 수 없고 가신 적이 있는 부처님에게도 절할 수 없고, 응? 거래가 끊어진 진짜 부처님에게 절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삼문두 합장하고 불전이 소향이로다 그랬거든. 거대한 우리 본사에 들어오면 동화사는 동화사대로, 해인사는 해인사대로, 응? 산문이 있잖아요. 산문이라 그러죠. 그 산 탁 일주문 들어오면 일주문보다 더 앞이라고 할 수 있어요. 들어오면 그 산문인데 먼저 들어오면서 어떻게 해요? 딱 합장을 하죠. 부처님이 계시는 곳을 합장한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산문을 통과해가지고 경내를 통과해서 법당에 들어가서 향을 피우고 절을 하잖아요. 그 말이라. 삼문도 합장하고 삼문두에서 다 합장하고, 응? 불전이의 소양이로다. 부처님 다 성전에 들어가서 향을 사르고 이해한다. 응? 여래는 거래가 없어서 합장하고 분향할 필요는 사실 없는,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으니까 왔어야 절하고, 응? 갔어야 향을 사르든지 하지. 그러나 거래가 없는 진정한 여래, 거래가 있는 여래는 진실한 여래가 아니라 거래가 없는 진정한 여래에게 진중한 예를 차려서 합장하고 분향한다, 그 말이야. 옴이 있고 감이 있는 것은 우리에게 보여준 여래잖아. 그렇죠? 석가모니가. 그런데 진짜 법신여래는 오고 감이 없잖아요. 그 부처님에게 합장하고 절한다, 그 말이에요. 다음에 일합이 상분이라. 진리와 현상은 둘이 아니다. 일합의 이와 상이다. 이와 상이 하나다. 이렇게 보면 거죠. 수보리아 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삼천대천 세계를 세위미진하면 어이운하오.
선남자 선여인이 삼천대천 세계를 아주 부셔서, 여기서 부신다고 하는 것은 쇠로 부시는 것이 아니고 돌로 부시는 거예요. 돌로 부실 쇠자라 이게 부셔서 띠끌을 만들어버려. 아주 가루가루를 만들어버리면 삼천대천 세계를 가루가루 밀가루처럼 만들어버리면 의운하오 시미진중이 영이다보아. 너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미진의 덩어리가 그래. 미진의 미진 중자는 미진의 무리가 그런데 대중이 아니요. 중자는 들이라 그래. 들. 미진들이, 응? 이 아주 조그마한 미진들이 영이 다보와 차라리 많겠느냐 그랬어요. 수보리 연하되 심단이다. 수보리가 말씀을 하시기를 참으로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이고요. 무엇 때문이냐 하면 약시 미진중이 실류잔된 만약 이 미진들이 진실로 있다고 할진된 불적불설시 미진중이니 부처님은 곧 미진이 많다고 설하지 아니했을 것이니 소위 자오 무엇 때문이냐 불설 미진중은 적비 미진중일세 심형 미진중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미진은 그 많은 미진은 곧 그 많은 미진이 아닐세 그 이름이 미진이라 했다 그랬어요. 이 부분을 야보 스님이 착어하시기를 약불 입수면 그러죠. 만약에 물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쟁견 장인이로 어찌 장대한 사람을 보려. 옷을 벗어봐야 안다 이거야. 살이 얼마나 쪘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안단 말이요. 그래서 미진이 비미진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미진이 미진이 아니라 그러니까 미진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어찌 청정본연인 비미진을 알겠나 이런 뜻이라. 미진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어떻게 청정본연인 비미진의 세계를 알겠나? 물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이 큰지 적은지 어찌 알겠나? 이 말이에요. 고령 신찬선사가 백장 해외 문화에 가서 수행을 하고 탁 도를 깨쳐서 돌아왔어요. 응? 당신의 스승은 개현선사인데, 응? 개현선사는 대강백이라. 그래서 개현선사가 여느 날과 다름없이 턱 창가에 앉아서 경전을 읽고 있다. 찰나에 벌이 한 마리 딱 날라 들어와가지고 창문을 뚫고 나가는. 그 벌이라고 하는 놈이 멍청한 놈이더만. 응? 처음에 들어올 때는 빈문으로 잘 들어와요. 문 열어놓은 대로. 그럼 나갈 때는 꼭 그 빈문으로 안 나가 벽을 친다고요. 문 두 개 저렇게 해놓으면 꼭 절로 친다고. 아무리 그렇게 빈 공간을 몰아내려고 해도 안 가요. 응?
그걸 딱 보고는 고령신찬대사가 한마디 없잖아요. 공문에 불공출하고 투창야대치로다. 빈문으로 나가려 하지 않고 창을 뚫고 나가려 하니 가히 어리석도다 그랬어요. 백년찬고진들 하일출독에 그 말이 무서운 말이에요. 그건 비유고 백장 해외선사에게 가기 전이나 갔다 오고 난 뒤나 스승은 여전히 책 읽고 앉았거든. 백년 찬고진들 백년 동안 응? 고지를 뚫어봤자 경전 읽어봤자 하일출독에 어느 날에 생사를 뛰어날 날이 있겠습니까? 그냥 엄청난 몽둥이로 그냥 대가리를 얻어맞은 거라. 그 모를 개현선사가 아니라 딱 돌아보면 이 보통 놈이 아니거든. 그래서 나를 떠나서 어느 회화에 가서 공부를 했나 하니까 그때 이제 백장 해외 선사에 갔다 왔다 그러거든. 백장의 문화에서 돌을 닦거든. 아, 이 보통 놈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개현선사가 서성이. 그러다 하루는 이제 목욕날이 돼서 상자니까 등을 좀 밀어달라 그럴 거 아니에요. 목욕탕이 똑같이. 둘이가 똑같이 해탈 법문을 하는 거예요. 홀라당 보면 다 해탈이라. 응? 등을 석석 미는데 스승이 풍채가 좀 좋았던 모양이라. 응? 그러니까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모양이지. 고령신찬선사가 호호 법당이여. 야, 법당 좋다. 육체 보고 법당이라. 이 육체가 진짜 법당이잖아. 그죠? 법당도 좋아야 돼요. 응? 법당도 좀 좋아야 부처도 기능을 발휘한다고. 육체 속에 부처가 있으니까 육체는 법당이고 안에 진짜 우리 본래 부처를 일착자를 모시고 있잖아요. 호호 법당이야. 다 풍채 좋다 그렇게 말 안 하고 법당 참 좋습니다. 그런다. 그러니까 여느 날인가 한 통수 되게 맞은 게 있어서 이놈이 딱 돌아본단 말이야. 살찐 사람 보고 살쪘다고 하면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응? 딱 돌아보면 호호 법당이야 하니까 이불불령이로다. 법당은 좋지만 영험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호호 법당이야 이불불령이로다. 법당은 참 풍채는 멋지게 생겨 피부 색깔도 좋은데 영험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 이놈이 하고 딱 돌아보니까 불수 불영이나 야릉 방광이로다. 영험은 없다마는 내가 한 소리 하니까 방광은 할 줄 아는구나 이렇게 말해. 돌아본다 이 말이지. 근데 말이 돌아본다 째리고 보내 그렇게 말 안 하잖아요. 스님 뭐 째리고 보십니까? 그렇게 말을 안 하잖아요. 말이 멋지잖아요. 영험은 없지만은 방광은 할 줄 안다. 뭐라고 말하니까 돌아볼 줄은 아시네 이 말이에요. 그럼 부처가 살아있다 이 말인데. 그때 이제 스승 개현선사가 야 이건 아니다. 어리에서는 내가 자리를 양보할 수 없지만은 내면의 세계에서는 신찬 응?
당신의 제자 고령신찬에게 자리를 양보해야 되겠다. 그 당시 당신이 조실이었다. 그래가지고 범종을 쳐서 대중을 모이게 하고 산중 공양을 하게 하고 자리를 물려줍니다. 그때 계당 법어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의식을 배우면 나오는 거야. 영광 동로 행탈근질 하는 거야. 영광이 동로야 행탈근진 채로진상 불고문자니라 나오죠? 못 들었나? 그걸 못 들으면 어떻게 해? 예? 빨리 익히세요. 어? 영광 동로 행탈근진 채로진상 불고문자 진성무렴 본자원성 달리망념 적여여버리라. 마지막에 다만 망상만 떠나버리면 여여버리라 그랬어요. 부처님은 처음 깨닫고 나서 화엄경에서 뭐라고 했느냐면 기재라 중생이여 참 신기하다 중생들이여 구유열의 지혜 덕상의 엄마는 여래의 지혜와 덕상을 다 갖추고 있다마는 단이 망상집착으로 이불능덕이라. 그래서 다만 망상집착 때문에 얻을 수 없다 그래요. 부처님의 능력을 부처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여기서 단이 망념하면 망상만 떠나버리면 여여불이라 한 것과 똑같잖아요. 그 법문이 고령신찬선사의 계당법이라. 그러니까 목욕하러 안 갔으면은 스승법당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몰랐을 건데 목욕하러 갔다가 그냥 스승법당이 좋은 줄도 알고 방강하시는 스승의 모습도 보고 결국 그걸 통해서 계당 법어까지 내리게 됐죠. 그래서 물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어찌 몸이 큰 줄을 보겠나 그랬어요. 미진 비미진이라 하니 미진 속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어찌 청정본연인 비미진의 세계라 알겠나. 미진 속에 대타를 얻어야 장부 대장부라. 세존이시여 여래 소설 삼천대천세계는 여래께서 말씀하신 삼천대천세계는 즉비세계일세 곧 세계가 아닐세 심영세계니 그 이름이 세계니 하이고요. 무엇 때문이냐 하면 약세계 실유잔전 만약 세계가 진실로 있다고 할진대 즉시 일합상이니 곧 일합상이니 하나의 모양새 한 덩어리 담아요. 응? 곧 있다고 하면 여래설 일합상은 여래께서 말한 일합상은 즉비 일합상일세 곧 일합상이 아닐세 심영 일합상이니라 그 이름이 일합상일 뿐이다. 본래 삼신도 일신이야. 법신, 보신, 화신도 하나라고. 응? 하나라.
수보리야 일합상자는 일합상이라고 하는 것은 즉시 불가설이로되 가히 말할 수 없으되 단 범부지, 다만 범부의 사람들이 탐착기산이라. 그 기사, 그 일, 일합상, 기사는 일합상이야. 일합상에 탐착해서 일합상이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봅시다. 야보가 착어하시기를 날치방계여. 그래서 날치방계여. 날치라고 하는 것은 끌어 모아서 하나로 만들면 삼천대천 세계가 여러 개인데, 응? 딱 끌어 모으면 하나라 이 말이지. 그렇죠? 한국, 중국, 일본, 미국이 있지만은 거대한 우주 속에 그냥 하나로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끌어 모으면 그냥 하나로 만들 수 있다. 하나여. 그런데 반대로 방계 놓아버리면 삼천대천 세계가 되는 거 아니에요. 삼천대천 세계를 하나로, 그게 일합상이고 삼천대천 세계 놓아버리면 그게 방계란 말이지. 놓아버리면 방계여. 병소인전이로다. 병사가 지휘관의 지휘에 따라서 움직인다 그랬어요. 집합시키고 해산시키며 모은다. 날치라고는 모은다는 뜻인데, 모은다 하면 일합상을 비유한 거고, 방계는 놓아버린다면 해산시킨다 그 말인데, 그건 삼천대천세계로 늘어놓는 건데 그건 누가 하는 거냐 이 말이야. 마치 병사는 지휘관을, 사령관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과 같이 말이죠. 결국 살화를 임시로 하고 수방을 자유로 하는데 누가 하는 것이 아니다 말이야. 누가 하는 것이 아닌데 하나라. 하나로 보는 거예요. 바로 부처님 손에 달린 기라. 또 가까이는 여러분들 손에 달렸단 말이야. 삼천과 일합이여, 유시에는 삼천이라 하고 유시에는 일합이라고 하는데 살활이 임시고 수방이 자유롭단 말이에요. 죽이고 살리는 것이 그때 따라서 하고, 일합상이라고 하고 삼천대천 세계라고 하는 것이 자유로웠다. 위에 이제 한번 연결을 해보면 거래자화라 그냥 부처님은 온 적도 없고 간 적도 없고, 누운 적도 없고 앉은 적도 없다라고 하는 거래자화의 수많은 부처님이 본래 일불이라 이 말이야. 삼천대천 세계가 일합상 하나듯이 또 유시에는 미진수불이라 그랬대. 온 적도 있고 간 적도 있는 수많은 부처님. 결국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삼천이라 했다가 일합이라 했다가 살활 수방을 오로지 부처님 임기 응변 대기 응용으로 한다. 날치 방계 그것은 오로지 병사의 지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과 같이 하나의 사람이 한다.